싫어. 초록색은 풀이야. 밥 싫어, 과자 줘. 이거 싫어, 밥만 먹을래.
이 세 장면 전부 안 먹어요인데요. 사실 해결법이 완전히 달라야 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편식 다 같은 게 아니에요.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타입 A 색깔·맛 거부형. 특정 색깔, 특히 초록색 채소나 쓴맛, 강한 냄새가 나는 음식을 극도로 싫어해요.
시금치 냄새 이상해. 브로콜리는 나무 같아.
타입 B 질감 씹기 회피형. 부드러운 흰밥만 먹고 고기나 채소처럼 씹어야 하는 건 물고만 있다가 뱉어요.
이거 딱딱해. 씹어도 안 넘어가.
타입 C 단맛 중독형. 밥보다 과자, 빵, 달콤한 음료만 찾고 담백한 음식은 맛없다고 거부해요.
밥 맛없어. 과자가 더 맛있어.
그런데요, B형과 C형이 함께 나타나는 복합형이 사실 가장 많아요. 미니처럼요.
우리 미니는 맨밥만 먹는데 그것도 잘 안 먹고 과자만 찾아요.
우리 아이는 어떤 유형일까요? 잠깐 생각해보세요. 특정 색깔 음식을 피한다 A형. 부드러운 것만 먹고 씹는 건 뱉는다 B형. 밥보다 과자빵을 더 찾는다 C형. 자, 이제 왜 아이들이 이런 행동을 하는지 알아볼게요. 사실 이건 아이의 뇌에 새겨진 생존 본능이에요. 아이 뇌는 단맛을 에너지원 생존 신호로 인식해요. 단맛을 먹으면 뇌에서 도파민이 팡팡 터지거든요. 반면 쓴맛, 신맛은요? 원시시대부터 독 또는 상한 음식 신호였어요. 그래서 아이 뇌는 본능적으로 피하려고 해요. 게다가 아이들의 미뢰, 그러니까 맛을 느끼는 세포가 어른보다 세 배나 많아요. 우리한테 살짝 쓴 채소가 아이한테는 불닭볶음면급으로 느껴질 수 있는 거예요. 서윤이 눈에는 이 브로콜리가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으악, 이거 진짜 이상해.
B형 아이들은요? 씹는 연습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이유식에서 유아식으로 넘어가는 과정이 너무 빨랐거나 씹는 단계를 충분히 거치지 못한 거죠. 미니한테는 이 고기 한 점이 정말 어렵게 느껴지는 거예요.
씹어도 씹어도 안 넘어가. 목에 걸릴 것 같아.
그런데 여기서 문제. 질감이 낯설어서 밥을 거부하는 아이한테 부모님이 그럼 과자라도 먹어 하고 허용하면요? B형이 C형까지 추가된 복합형이 되는 거예요. 미니가 딱 이 케이스예요. 여기서 잠깐 부모님들 마음 아프시겠지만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들이 편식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어요. 실수 하나, 협박하기. 다 먹을 때까지 못 일어나. 안 먹으면 과자도 없어.
서윤아, 이거 다 먹기 전에는 절대 못 나가.
이러면 아이한테 밥 시간이 벌받는 시간으로 각인돼요. 실수 둘, 뇌물 주기. 이거 먹으면 아이스크림 줄게.
미나, 밥 한 숟갈만 먹으면 초콜릿 줄게.
이러면요? 아이 뇌에서 밥은 싫은 것, 과자는 더 좋은 보상으로 학습돼요. 실수 셋, 그냥 허용하기.
밥 안 먹으니까 과자라도 먹어. 굶는 것보다 낫겠지.
이러면 아이는 버티면 과자가 나온다고 학습해요. 그리고 배고픔을 느낄 기회가 사라져요.
실수 넷, 억지로 입에 넣기. 이건 정말 안 돼요. 강압적으로 먹이면 아이 뇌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식욕 자체가 떨어져요. 음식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길 수도 있고요. 실제로 미시간 대학교 연구에서 부모의 강압적인 식사 태도가 아이의 편식 개선에 전혀 효과가 없었다고 밝혀졌어요. 오히려 부모와 자녀 관계만 나빠졌고요. 자, 이제 해결책이에요. 먼저 타입 A 채소 거부형 서윤이부터요. 첫 번째, 먹기 전에 놀기부터. 채소로 도장 찍기, 그림 그리기. 먹지 않아도 괜찮아요. 만지고 냄새 맡고 친해지는 게 먼저예요.
서윤아, 브로콜리로 나무 그림 치워볼까?
우와, 진짜 나무처럼 생겼다.
두 번째, 좋아하는 음식에 숨기기. 시금치 팬케이크, 당근 머핀. 채소의 형태와 질감은 없애고 영양은 그대로 담는 거예요.
짜잔, 차차핑의 초록에너지 팬케이크.
우와, 진짜 차차핑색이야.
세 번째, 여덟 번 이상 반복 노출. 한 번 거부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연구에 따르면 아이가 새로운 음식을 받아들이려면 최소 여덟 번에서 열다섯 번의 노출이 필요해요. 그리고 작은 시도에도 폭발 칭찬.
엄마, 나 먹었어.
우와, 서윤이 너무 용감하다. 최고야.
이번엔 타입 B와 C 복합형, 미니 차례예요. 미니는 두 가지 문제가 겹쳐 있으니까 순서가 중요해요. 스텝 하나, 과자 통제가 먼저. C형부터 해결해야 해요. 간식 시간을 하루 일, 이 회로 고정하고 무분별한 제공을 막아요.
미나, 간식은 오후 세 시 딱 한 번이야, 약속.
식사 두 시간 전부터는 간식 완전 금지. 배가 고파야 밥을 찾거든요. 공복감을 느끼게 해주는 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밥 안 먹어도 과자 안 줘요. 아이가 울고 떼써도요. 이 일관성이 없으면 절대 안 바뀌어요.
배고파, 과자 줘.
미나, 배고프면 밥 먹자. 밥 시간에 먹어야 해.
삼십 분 룰도 꼭 지켜주세요. 삼십 분 안에 안 먹으면 식탁을 치우는 거예요. 다음 식사 때까지 기다리게 해서 배고프면 밥을 먹어야 한다는 걸 몸으로 배우게 해요. 과자 통제가 되면 이제 스텝 두 번째, 질감 확장이에요. 하얀 음식부터 시작하세요. 두부, 계란 흰자, 흰치즈, 닭가슴살.
미나, 오늘은 흰 두부랑 밥이야. 색깔 똑같지?
응.
씹기 어려운 건요? 곱게 갈아서 밥에 섞어주세요. 으깬 감자, 다진 달걀부터 시작해서 점점 입자를 키워가는 거예요.
미나, 오늘 특별한 밥이야. 먹어볼래?
그리고 부모가 먼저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과장해도 괜찮아요. 아이들은 모방을 통해 배우거든요.
와, 이 고기 진짜 맛있다. 힘이 펄펄 나는 것 같아.
미니도 먹을래.
자, 유형에 상관없이 공통으로 기억하세요. 첫 번째, 배고프게 하세요. 공복감이야말로 최고의 반찬이에요. 두 번째, 작은 시도에도 폭발 칭찬. 냄새만 맡아도 한 입만 먹어도 우와, 대단해. 이 성공 경험이 쌓이는 거예요. 세 번째, 육 개월 프로젝트로 생각하세요. 식습관은 하루아침에 안 바뀌어요. 조급해하지 마시고 꾸준히 일관되게. 삼 개월 후
엄마, 이거 맛있어. 더 줘.
우리 서윤이 너무 잘 먹네.
아빠, 이거 맛있어. 고기 더.
우리 미니 정말 컸구나.
편식, 우리 아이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대부분의 아이들이 겪는 자연스러운 발달 과정이에요. 오늘 하루 안 먹어도 괜찮아요. 내일 다시 시도하면 됩니다. 오늘도 육아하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